디베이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오늘 저희는 한국 문학사의 정말 기념비적인 작품이죠. 박경리 작가의 대하소설 토지 일부의 한 중심 사건을 좀 깊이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아, 네. 바로 그 최참판댁의 안주인인 별당아씨, 그리고 그 집의 하인 구천이 함께 야반도주한 그 사건 말입니다. 이 사건은 소설 토지 전체에 걸쳐서 정말 지울 수 없는 큰 파문을 남기지 않습니까? 수많은 등장인물의 삶과 운명을 뒤흔드는 뭐랄까 결정적인 계기가 되죠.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좀 고민해 볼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별당아씨와 구천의 도주. 이것을 용서받기 힘든 어떤 개인적인 욕망, 그리고 가문에 대한 배신의 결과로 봐야 하는가? 아니면 당시 사회가 개인에게 가했던 어떤 구조적인 모순과 억압에 대한 좀 피할 수 없는 반향으로 해석해야 하는가? 이 문제를 놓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저는 그 후자 쪽에 좀 더 무게를 두고 싶은데요. 그러니까 이들의 도주를 단순하게 개인의 일탈행위 이렇게만 치부하기보다는 당시의 그 봉건적인 질서가 여전히 아주 강고했던 사회의 억압, 그리고 그 속에서 개인이 겪어야 했던 어떤 인간적인 고뇌, 이런 것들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한 어쩌면 필연적인 결과에 가깝지 않았나 그렇게 보고자 합니다.
저는 좀 다른 시각입니다. 두 사람의 행동이 가져온 그 파괴적인 결과, 특히 그 최참판 가문, 그리고 어린 서희에게 남긴 그 깊은 상처요. 그리고 전통적인 가치와 사회 질서의 간 균열, 이런 점에 좀 더 주목해서 저는 개인의 선택과 또 그에 따르는 책임의 문제를 더 무겁게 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먼저 제 입장을 좀 말씀드리자면요. 별당아씨와 구천의 도주 사건은 그 어떤 변명으로도 가리기 어려운 정말 명백한 배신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최참판가라는 그 명망 높은 가문에 대한 배신이고 또 당시 사회의 어떤 근간을 이루는 규범을 정면으로 짓밟은 불륜이죠. 이건 뭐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감정과 욕망에 따른 이기적인 선택이었고요. 그 결과는 소설 속 묘사처럼 정말 참혹했습니다. 하인들조차 수군거렸듯이 가문에 그야말로 구정물을 끼얹은 행위였고 집안 전체를 납덩이같이 덮쳐씌운 침묵 속으로 몰아넣으면서 엄청난 충격과 혼란을 야기했죠. 그 사건 이후에 최참판댁 하인들의 그 조심스러운 움직임이라던가 무거운 분위기 이런 것들이 이 사건의 파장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남편인 최치수 그리고 자신의 피부친 5살짜리 어린 딸 서희를 버리고 떠난 행위, 이거는 정말 어머니로서 또 아내로서의 최소한의 도리마저 저버린 거라고 봐야 합니다. 어떤 이유로도 합리화될 수 없는 전적으로 개인적인 책임이 뒤따르는 결정이라는 거죠. 구천이라는 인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아무리 신비로운 분위기를 풍기고 뭐 깊은 사연을 간직한 듯 보여도 결과적으로는 상전의 아내와 눈이 맞아 도주함으로써 한 가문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몰락의 단초를 제공한 장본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을 그저 불륜이다, 배신이다, 이런 도덕적인 잣대로만 딱 재단하는 것은 소설 토지가 보여주는 그 복잡한 인간군상과 시대상을 너무 단편적으로 이해하는 것일 수 있다는 거죠. 별당아씨가 왜 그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 배경을 좀 살펴봐야 합니다. 작중에서 최치수의 성격 어떻게 묘사됩니까? 뼈만 남은 몸 전체가 거부로서 남을 학대하는 분위기라고 나오죠. 이렇게 냉혹하고 비인간적인 남편 곁에서 별당아씨가 느꼈을 그 감정적인 고립감 그리고 절망감, 이건 뭐 상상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심지어 어린 딸 서희조차 아비를 싫고 무서웠고 라고 느낄 정도였으니까요. 아내로서 그녀가 겪었을 고통은 오죽했을까요? 이런 숨막히는 현실 속에서 구천의 등장은 그녀에게 어떤 의미였을까? 구천 역시 단순한 하인응만 볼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의 그 깊이를 알 수 없는 눈빛과 과거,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이 최참판가의 실질적인 안주인이죠. 윤씨 부인이 그의 근본조차 묻지 않고 선뜻 받아들여서 머물게 했다는 점. 이건 그가 예사 인물이 아님을, 어쩌면 기존 질서의 균열을 내는 어떤 상징적인 존재일 수 있음을 암시하는 대목입니다. 아시다시피 공사노비 제도가 폐지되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신문 질서의 그림자가 아주 짙게 드리워져 있던 그런 시대 아니었습니까? 이런 억압적인 현실 속에서 어떤 인간적인 교감 그리고 숨 쉴 곳을 갈망했던 두 사람의 선택은 비록 그 방식이 파괴적이었을지는 몰라도 시대의 억압에 소극적이면서도 절박한 저항으로 해석할 여지가 충분하다고 봅니다. 소설 속 하인들이 이 사건을 두고 느끼는 그 복잡한 감정 있지 않습니까? 단순한 증오와 분노를 넘어서 뭔가 석연찮은 아픔이랄까 근심이랄까 하는 그런 감정을 느끼는 것도 바로 이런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요?
구천이라는 인물의 정체를 명확히 알 수 없다는 점, 그리고 그 삼수나 도리 같은 장정들이 도저히 따라잡지 못할 만큼 비범한 능력, 뭐 소위 축지법이라도 쓰는 듯한 그런 모습은 글쎄요, 그가 처음부터 어떤 좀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최참판가 접근했을 가능성, 이걸 배제할 수 없게 만듭니다. 윤씨 부인이 그의 근본을 묻지 않고 받아들였다는 점이 오히려 저는 더 의심스럽게 느껴지기도 하고요. 그의 등장은 결과적으로 보면 수백 년간 이어져 온 최참판댁의 그 견고했던 질서를 뿌리부터 뒤흔드는 기폭제가 되었거든요. 혹시 그가 단순히 인간적인 연민의 대상이 아니라 뭐 몰락해가는 양반 가문에 어떤 식으로든 해를 끼치려는 그런 목적을 가진 인물이었을 가능성은 없을까요?
물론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하지만 구천의 그 모호함과 비범한 능력을 또 다른 각도에서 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의 존재 자체가 당시 사회가 규정한 어떤 신분이나 역할의 틀에서 벗어나 있다는 점, 그것이 오히려 낡은 질서에 갇힌 이들에게 어떤 새로운 가능성 혹은 뭐 불안감을 동시에 던져주는 것은 아니었을까요? 만약에 구천이 처음부터 악의를 품은 파괴자였다면 윤씨 부인처럼 그렇게 사리분별이 밝고 가문의 안위를 중시하는 인물이 왜 그를 받아들였을까? 이 점도 생각해봐야 합니다. 근본을 묻지 않았다는 것은 어쩌면 윤씨 부인 스스로도 기존 질서의 어떤 답답함이나 한계를 암묵적으로 느끼고 있었기에 구천이라는 이 미지의 존재에게서 어떤 다른 가능성을 보았던 것은 아닐까요? 그리고 또 중요한 서술이 있죠. 그들이 도주할 때 누가 도장문을 열어주었는지 풀리지 않은 수수께끼로 남았다는 그 서술. 이건 매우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건 최참판가 내부, 어쩌면 하인들 사회 내부에 그들의 도주를 암묵적으로 도왔거나 최소한 묵인한 세력이 존재했을 가능성을 아주 강력하게 시사하는 거죠. 이는 구천과 별당아씨의 행위가 단순한 두 사람의 개인적인 일탈에 넘어서 이미 내부로부터 균열이 가고 있던 최참판가와 당시 봉건 질서의 허점을 반영하는 것일 수 있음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별당아씨의 선택 동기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해보죠. 남편 최치수와의 관계가 불행했고 개인적으로 고독했다는 점, 네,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가문 전체의 명예를 더럽히고 무엇보다 자신의 혈육인 어린 자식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줄 권리를 정당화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 소설에서 서희가 어머니를 애타게 찾으면서 어머니는 언제 와? 몇 밤 자면 어른이 되는 거야? 이렇게 묻는 장면들은 정말 읽는 이의 가슴을 미어지게 합니다. 이건 별당아씨의 선택이 남겨진 이들, 특히 아무런 잘못 없는 어린 딸에게 얼마나 잔인하고 깊은 트라우마를 남겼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거죠. 결국 그녀의 행동은 개인적인 감정에 치우쳐서 어머니로서, 아내로서의 기본적인 책임감마저 내팽개친 좀 비이성적이고 무책임한 판단의 결과라고 봐야 하지 않을까요?
감정에 치우친 비이성적 판단이라고 이렇게 단정하기 전에 당시 여성이 처했던 그 사회적 그리고 가정적 억압의 무게, 또 선택의 폭이 극도로 제한되었던 현실을 먼저 고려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최치수와의 관계에서 느꼈을 그 깊은 절망감, 숨막히는 가부장제 사회 속에서 정말 아무런 출구도 찾을 수 없었던 한 인간의 고뇌를 단순히 비이성적이라고 치부할 수 있을까요? 어쩌면 최치수의 그 냉혹함 자체가 뭐랄까 몰락해가는 양반 계급의 어떤 허위의식과 비인간성을 대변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환경 속에서 별당아씨가 구천에게 느꼈던 인간적인 끌림은 단순한 육체적 욕망이라기보다는 오히려 비인간적인 상황 속에서 발견한 한 줄기 숨통 혹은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에 대한 처절한 갈망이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이건 개인의 도덕적 해이 문제를 넘어서서 그 시대를 살았던 여성들이 겪어야 했던 어떤 보편적인 고통과 비극의 한 단면으로 읽어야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녀의 선택은 분명 비극적인 결과를 낳았지만 동시 그 자체가 봉건적 질서와 가부장제의 폭력성에 대한 무언의 고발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사회 구조적인 문제가 개인의 선택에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전적으로 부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아무리 시대적 배경과 개인적인 불행을 고려한다 하더라도 결국 그들의 행위는 도주라는 아주 극단적인 형태로 나타났고, 이건 개인적인 선택의 영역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명백히 사회적 규범과 가문의 기대를 저버렸고요. 그 행위가 가져온 파괴적인 결과에 대한 책임은 온전히 그들 자신에게 있다고 봐야 합니다. 도주라는 방식은 결코 문제 해결이 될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최참판가라는 공동체를 파괴하고 남은 가족들에게 정말 씻을 수 없는 고통과 상처를 안겨주었죠. 가문의 명예에 먹칠을 하고 사회적 지탄을 받게 된 그 책임에서 그들이 자유로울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개인의 선택이라는 것이 과연 사회적 맥락과 완전히 분리되어서 존재할 수 있을까요? 특히 소설 토지의 배경이 되는 시대, 즉 봉건적 질서가 여전히 강고하게 작동하고 엄격한 신분제도와 가부장적 이데올로기가 개인의 삶을 그야말로 옥죄던 사회에서는 더욱 그렇지 않을까요? 별당아 씨와 구천의 도주는 이러한 억압적인 구조 속에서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 혹은 숨쉴 공간이라도 찾으려는 절박한 몸부림이었을 가능성, 이걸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앞서 언급했지만 집안의 하인들조차 이들을 단순히 간부나 배신자로 매도하지 못하고 그것은 증오와 분노한 것으로만 감정을 밀어붙이기에는 뭔가 석연찮은 아픔이랄까 근심이랄까 그런 것이었다라고 느끼는 대목은 정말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그들의 행위가 단순한 개인적 일탈을 넘어서 그 시대를 살아가는 다른 이들 역시 공감할 수 있는 어떤 보편적인 고통, 즉 시대적이고 구조적인 문제와 깊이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그들의 도주는 이미 금이 가고 있던 낡은 질서에 가해진 어떤 충격이자 필연적인 파열음이었을 수도 있다는 거죠.
결과적으로 이 사건 이후 최참판댁은 정말 돌이킬 수 없는 오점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수백 년간 지켜온 가문의 위신은 하루아침에 땅에 떨어졌고, 무엇보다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서희에게는 평생 어머니의 부재와 가문의 불명예라는 그 무거운 짐을 지게 만들었습니다. 서희가 어머니를 그리워하면서 봉순내를 다그치고 그 빈자리를 다른 이들에게서 찾으려 애쓰는 그 모습들은 참으로 가슴 아픕니다.
이는 결국 개인의 무책임하고 이기적인 선택이 주변 사람들과 공동체 전체에 얼마나 파괴적인 영향을 미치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그럴듯한 명분을 내세운다 하더라도 이처럼 구체적이고 참혹한 파괴의 결과를 정당화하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사건 이후 최참판댁에 내려앉은 그 무거운 침묵, 그리고 끝내 누가 도왔는가라는 수수께끼가 풀리지 않고 미스테리로 남는다는 점이 역설적으로 이 사건의 중요성을 말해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것이 정말 명백한 배신이고 불륜이었다면 왜 윤씨 부인이나 최치수는 범인을 색출하고 그 책임을 엄중히 묻는데 더 적극적이지 않았을까요? 오히려 이 사건은 그 자체의 비극성을 넘어서 당시 서서히 균열하며 흔들리고 있던 봉건적 질서와 사회적 변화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중요한 계기라는 겁니다. 두 사람의 도주는 단순히 한 가문의 스캔들을 넘어 최참판과 몰락의 직접적인 단초가 될 뿐만이 아니라 이후 토지라는 거대한 서사를 통해 펼쳐질 그 역사의 경랑 속에서 개인의 운명이 시대와 어떻게 맞물려 흘러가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복선으로 작용합니다. 따라서 이 사건을 단순한 오점이나 상처로만 볼 것이 아니라 시대의 변화를 예고하고 거대한 이야기의 문을 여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해석해야 할 것입니다.
네. 별당아씨와 구천의 도주는 표면적으로 볼 때, 그리고 그 직접적인 결과만을 놓고 볼 때 분명 가문과 사회규범에 대한 용납하기 어려운 배신이자 개인적인 욕망의 발현으로 해석될 여지가 매우 큽니다. 이 사건은 최참판가와 그곳에 남겨진 인물들, 특히 서희가 겪게 될 그 기나긴 시련과 고난의 직접적인 원인을 제공하고요. 당시 사회가 금과옥조처럼 여기던 전통적 가치관과 질서에 대한 정면 도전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개인의 선택이 얼마나 무거운 책임과 파괴적인 결과를 동반할 수 있는지를 생각하게 하는 그런 대목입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을 둘러싼 그 시대적 배경, 즉 엄격한 신분 질서의 굴레, 가부장제 하에서 여성에게 가해지는 억압, 그리고 최치수와 별당아씨의 그 불행한 관계라는 개인적 비극 등 인물들이 처한 복잡한 내면과 상황을 깊이 들여다보면 이 도주는 억압적인 사회 구조와 그 속에서의 인간 소외에 대한 강력한 문제 제기로도 읽힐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의 선택은 분명 비극적인 파국을 맞았지만 그들의 이야기는 시대를 초월해서 인간 해방과 존엄성에 대한 어떤 근원적인 질문을 우리 사회에 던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별당아씨와 구천의 도주는 대하소설 토지라는 이 거대한 태피스트리 속에서 하나의 실로만 짜여 있지 않은 매우 중층적이고 복합적인 의미를 지닌 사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개인의 책임과 사회적 영향력, 전통적 가치와 인간적인 갈망 사이의 그 팽팽한 긴장감을 드러내면서 독자들로 하여금 무엇이 옳고 그른지에 대한 쉬운 답을 내리기 어렵게 만들죠. 바로 그 점이 이 사건을 토지의 정말 중요한 대목으로 만드는 이유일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작품 토지는 이처럼 하나의 파격적인 사건을 통해 당대 사회가 안고 있던 다층적인 모순과 그 안에서 살아가는 인간 존재의 심연을 깊이 탐색하게 만듭니다. 별당아씨와 구천의 도주가 궁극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한 해석과 판단은 결국 독자 각자의 몫으로 남겨져 있으며, 그것이야말로 토지가 지닌 위대한 문학적 깊이와 울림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들의 비극적인 행적을 따라가면서 그 의미를 곱씹어보는 경험이야말로 토지를 읽는 중요한 여정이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한국 문학에서 대하소설하면 어떤 작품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주저없이 박경리 작가의 토지를 이야기하실 겁니다. 오늘 수십 년에 걸쳐 한민족의 삶을 엮어낸 이 위대한 서사시의 첫걸음, 그 장대한 이야기의 서막을 여러분과 함께 열어보려고 합니다. 소설이요, 어떤 막 시끄러운 사건으로 시작하는 게 아니에요. 마치 옅은 안개처럼 스며드는 바로 이 문장으로 아주 조용하게 막을 엽니다. 풍요롭지만 어딘가 서늘하고 아름답지만 슬픔을 머금은 이 문장이야말로 앞으로 펼쳐질 이 장대한 이야기에 아주 복합적인 감정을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그야말로 완벽한 시작이죠. 배경은 1897년입니다. 이 이야기는 바로 이 격동의 문턱에서 시작돼요. 낡은 왕조는 쓰러져가고 외세 물결은 아주 거세게 밀려오던 시대. 토지의 인물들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그 사람들이 어떤 세상에 발을 딛고 서 있었는지 그 불안하고 혼란스러운 공기를 한번 같이 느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연표에 나오는 사건들 있잖아요. 이게 그냥 뭐 역사책에 나오는 지식이 아니라는 거죠. 이건 등장인물들의 삶을 그냥 송두리째 뒤흔들어 버리는 거대한 파도 같은 겁니다. 나라의 운명이 이렇게 위태로울 때 평범한 사람들의 삶은 과연 어떻게 부서지고 또 어떻게 변해가는지 소설은 바로 그 지점에서 이야기를 풀어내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국가라는 아주 거대한 무대에서 마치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듯이 시선을 좁혀서 평사리라는 작은 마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곳에는 몰락해가는 조선의 모습을 그대로 축소해 놓은 듯한 곳이 있는데요. 바로 막강한 권세와 함께 서서히 저물어가고 있는 최참판댁의 이야기입니다. 이 거대한 집안은요, 정말 위태로운 두 개의 지둥 위에 서 있어요. 한쪽은 스스로를 부정하면서 죽음의 냉기만을 뿜어내는 가장, 최치수. 그리고 다른 한쪽은 그 모든 균열을 무쇠 같은 의지로 어떻게든 틀어막고 있는 안주인, 윤씨 부인입니다. 이 팽팽한 긴장감, 이게 바로 최참판댁을 지배하는 공기인 거죠.
그리고 이 모든 위태로운 유산의 한가운데에 바로 이 아이, 5살짜리 소녀 서희가 있습니다. 아니, 이 거대한 가문의 운명이 겨우 이 작은 아이의 어깨에 놓여 있다는 사실, 이게 바로 최씨 가문이 처한 현실을 보여주는 거 아니겠어요? 하지만 작가는 이미 이 어린 아이에게서 훗날 거목으로 자라날 강인한 생명력의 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참판댁의 그 서늘한 마루를 벗어나서 흙냄새가 확 나는 마당으로 한번 나가볼까요? 그럼 전혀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바로 땅에 뿌리 박고 살아가는 사람들, 평사리의 진짜 생명력을 품은 이들의 세계죠. 이들의 삶은 최참판댁과 정말 떼려야 뗄 수 없이 얽혀 있습니다. 용이와 월선, 그리고 강청댁의 이 얽히고 설킨 비극적인 사랑 이야기. 또 칠성이를 통해서는 그 당시 하층민들이 품고 있던 분노가 드러나고요. 비밀을 간직한 하인 구천까지. 토지는 바로 이렇게 살아 숨쉬는 인물들의 욕망과 갈등이 씨실과 날실처럼 엮이면서 거대한 이야기를 만들어 나갑니다. 이 사람들 하나하나의 이야기가 곧 평사리의 역사인 셈이죠. 당시 평사리의 세계는 보시면 양반, 상민, 노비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벽으로 아주 엄격하게 나뉘어 있었죠. 그런데 시대가 바뀌면서 이 단단했던 벽에 슬슬 금이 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소설은 바로 그 균열 사이로 터져나오는 인간의 욕망과 갈등을 정말 날카롭게 포착하고 있습니다. 상놈은 사람 아니가! 바로 이 칠성의 한마디. 이게 진짜 시대의 변화를 알리는 어떤 천둥소리 같지 않나요? 수백 년 동안 당연하게 여겨졌던 질서에 왜라는 질문을 던지는 것. 이것이야말로 모든 변혁의 시작이고 평사리에 불어닥칠 거대한 폭풍의 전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팽팽하게 어떻게든 유지되던 평사리의 질서. 그런데 이 질서가요, 단 하나의 사건 때문에 정말 산산조각이 나버립니다. 바로 양반가의 안주인과 미스터리한 하인 사이에 벌어진 마을 전체를 뒤흔드는 금지된 사랑 때문이었죠. 이 충격적인 사건은 정말 꼬리에 꼬리를 물고 터져나와요. 시작은 아주 은밀한 사랑이었죠. 근데 이게 곧 목숨을 건 대담한 야반도주로 이어지고 결국에는 내부에 우리를 도운 사람이 있다는 아주 치명적인 의심을 남기면서 최씨 가문을 뿌리부터 뒤흔들기 시작합니다.
누가 도장문을 열어주었는가? 이 질문 하나가요, 일권 전체를 꿰뚫는 정말 거대한 미스터리가 됩니다. 이 질문은 모든 인물들 사이에 신뢰를 무너뜨리고 겉으로만 견고해 보였던 최씨 가문 내부에 사실은 얼마나 깊은 균열이 있었는지를 폭로하는 계기가 되죠.
이 추문은 이제 최참판댁 담장 안에만 머무르지 않아요. 하인들의 입을 타고 그 가문의 구정물 끼얹고 도망간 것들 하면서 마을 전체로 쫙 퍼져나가는 거죠. 한 개인의 사랑이 어떻게 한 공동체의 질서를 위협하는 날카로운 칼날이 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어머니는 떠나버렸고 집안은 수치심과 의심으로 그냥 무너져 내리고 있어요.
이제 이 모든 걸 감당해야 할 사람은 정말 단 한 명, 아무것도 모르는 5살 소녀, 서희밖에 남지 않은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혼란, 이 개인들의 비극, 이게 다 어디로 흘러가는 걸까요? 바로 여기서 박경리 작가가 얼마나 치밀하게 거대한 서사의 씨앗들을 심어놨는지 알 수 있습니다. 평사리라는 이 작은 마을의 이야기가 어떻게 한 민족의 대서사시로 확장되는지 그 시작을 같이 한번 보시죠. 결국 모든 이야기는요, 이 소설의 제목인 토지, 바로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 소설에서 땅이라는 건 그냥 뭐 사고 파는 재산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모든 인물들이 태어나고 사랑하고 싸우고 죽어가는 역사의 무대이자 모든 것을 묵묵히 지켜보는 말이 없는 주인공인 셈입니다. 그러니까 1권은요, 앞으로 수십 년에 걸쳐서 펼쳐질 이 엄청난 이야기의 씨앗들을 정말 기가 막히게 심어놓은 겁니다. 바로 이게 토지가 왜 그렇게 위대한 작품인지 보여주는 지점이죠. 한 개인의 운명, 계급 갈등, 그리고 국가의 비극을 땅이라는 하나의 거대한 주제 아래 전부 녹여내서 한민족의 삶과 정신을 총체적으로 그려내려는 장대한 시도의 서막이니까요.
이 땅, 그리고 그 위를 살아가는 사람들, 이들의 운명은 과연 어디로 향하게 될까요? 이것이 바로 박경리 작가가 우리에게 던지는 거대하고도 묵직한 질문입니다. 그리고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그 기나긴 여정이야말로 한국 현대문학이 낳은 가장 위대한 서사시, 토지의 진짜 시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